시녀가 돼야 할 운명, 너의 이름은 제인. 진정한 너의 꿈은 뭘까?
오, 운명은 내가 개척하는 것. 세상 사람 모두 날 말렸고 날 비웃었지. 누가 뭐라 해도 나는 멋진 기사. 그 언젠가 드래곤이 공주님을 납치했지. 험악하게 불을 뿜는 소름 돋는 초록괴물. 하지만 내가 누구야? 바로 기사 제인.
와우 와하하, 제인과 친구가 된 드래곤.
알고 보면 너무 착한 친구, 장난기 많고 말썽쟁이지만
와우 와하하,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
너무 느려, 제인. 또 그래, 움직임이 다 보인다고. 야!
넌 어떻고 뭐해? 좀 더 세게.
제인, 건터.
아, 아우.
모든 기사들은 궁에 모이라는 명령이야. 아, 뭐해, 빨리 와.
계속 찾아보고 있습니다만 공주님은 방에도 안 계십니다.
부엌에도 없습니다. 맛있는 케이크도 준비해뒀는데 개미만 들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계속 찾아보시오. 기필코 공주를 찾아내야 하오. 곧 찾을 수 있을 겁니다, 폐하. 모든 기사들을 불러 모았으니 성안을 샅샅이 뒤져보라고 시키겠습니다.
공주님의 비밀 장소도 보셨어요?
비밀 장소? 그런 게 어딨어? 내가 문틈새에서 굴뚝까지 안 찾아본 데가 없는데 비밀 장소는 무슨?
제인, 그 비밀 장소라는 게 어디 있느냐?
아, 사실은 마마 의자 아래입니다.
어?
나 한 발짝도 안 나가.
응?
어? 어, 제가 봐도 될까요? 공주님, 혹시 못된 해적이나 괴물 때문에 무서워서 그러세요?
해적이나 괴물은 아기들이나 쫓아다니지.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데 이가 흔들린다고.
문제는 해결해야죠.
아무도 손대지 마. 아프단 말이야.
그치만 조금만 있으면 이가 저절로 빠질 거예요. 이가 빠지면 이의 요정이 찾아올 텐데 기대 안 되세요?
뭐? 누가?
이의 요정이요. 공주님 모르셨어요?
어...
그거 참 신기한 이야기로군. 어서 말해보거라. 아, 아, 내 말은 공주가 궁금해하니까.
그러니까 빠진 이를 잠들기 전에 베개 밑에 넣어두면 밤새 이의 요정이 몰래 찾아와서 이를 가져가고 선물은 두고 간답니다.
선물이라면 어떤 거?
진짜 멋진 선물이죠. 대신 이를 빼지 않으면 선물도 없어요.
이야, 나 라비니아가 명령하노니 당장 빠져라. 아. <laughs>
드래곤? 어, 혹시 너니?
아.
어쩜 이런 우연이. 너도 공주님이랑 똑같구나.
송곳니 제인 송곳니야. 완전히 달라. 용의 송곳니랑 사람이랑은 다르다고. 아! 아오.
불쌍한 드래곤, 그 이빨, 아 그러니까 송곳니 빨리 좀 빼버려.
왜? 네가 지어낸 그 이의 요정 얘기로 나까지 속이시려고? 그거 진짜야?
지어낸 얘기라고 거짓말 같니?
당연하지. 밤새 봤는데 요정같이 생긴 건 눈 씻고 봐도 없었어.
참 안타깝다. 그렇게 큰 송곳니를 가져가면 선물도 엄청난 걸 주고 갈 텐데.
어?
그럼 잘 자.
아, 잠깐.
왜?
성격도 급하다니까. 내가 언제 이의 요정을 안 믿는다고 그랬어? 아, 근데 그 선물 말인데 음, 얼마나 굉장한 걸까?
이빨 뺀다고 약속할래?
아, 그러지 뭐.
선물은 받아보면 알 거야.
하. 아우! 아우, 드래곤 죽네! 아, 미치겠네! 아우, 이건 고문이야!
아직 손도 안 댔어.
그래, 아직은.
아,
아, 드래곤, 우리 다들 할 일 많고 바쁘거든. 말해, 지금 이빨 뽑을래 아님 말래?
안 뽑아! 아, 그건 아, 몰라. 봐서 말할게.
뭘 봐서?
솔직히 말해봐. 이의 요정이 진짜 있어? 아님 지어낸 얘기야?
진실은 이따 알려줄게. 이빨 뽑고 난 후에.
정말이지?
그래, 맹세해.
잘 부탁해, 대장장이. 아, 뭘 확 와!
드래곤이 왜 스미스를 잡아먹으려고 해?
<laughs> 드래곤도 공주님처럼 이가 많이 흔들려서요. 수미 씨가 뽑아주고 있어요.
빨리 와! 아!
벌써 뽑았어.
정말? 어? 순식간이네.
<laughs>
아, 저기 난 가서 얼굴 좀 씻고 와야겠어.
말해. 아까 약속했지? 이의 요정. 그 얘기 진짜야?
그럼 당연하지.
하! 그럴 줄 알았어. 오늘 밤에 나 선물 받아야 한다. <laughs> 공주님은 입 뺐어요?
아니, 아직. 나도 너처럼 용감했으면 좋겠어.
<laughs> 욕심도 참.
아, 그럼 송곳니는 내 방에 갖다 놓을게.
어, 네 방에? 아니 왜? 그럼 내 선물은 어떻게 받으라고?
사실 이의 요정이 겁이 많아서 용이 사는 동굴엔 못 들어갈 수도 있거든.
그 송곳니가 네 거라고 요정이 착각하면?
아,
아, 하긴 그럴 일은 없겠다. 그럼 내 선물 잘 받아도 너 믿어도 되는 거지?
드래곤, 제이는 기사야. 기사는 절대 거짓말 안 한다고.
아, 맞아요.
<laughs>
매그너스, 아들이 궁금해서 들른 게로군.
그럼 물론이지. 그래, 건터 칼솜씨는 많이 는 것 같소?
아, 칼을 휘두르는 폼은 아주 그만이요. 하나 말 타는 기술이나 기사도 정신을 익히는 데는 조금 서투른 것 같다고. 정식 작위를 받기엔 아직.
잘 좀 부탁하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거라, 건터. 곧 시험이 있을 테니까.
건터는 조금 있다가 보내겠소. 내가 긴히 할 얘기가 있어서.
아,
훈련 그만두란 말씀하시게요?
아니다. 너 혹시 용의 이빨에 대해 알고 있냐?
그냥 비싸다는 정도요.
최고의 명품이지. 그걸로 무기를 만들면 강철보다 튼튼하니까.
알아요. 혹시 이것도 시험 문제예요?
으, 아니다. 어쨌든 시험은 시험이지. 내 효심을 확인해보는 시험.
네?
제인이 용의 이빨을 가지고 있다. 난 그게 필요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그럼 저한테 부탁하시는 게...
아니, 건터, 난 명령하는 거다. 용 이빨을 훔쳐와. 수단 방법 가리지 말고. 잘 알아들었냐?
예, 아버지. 그렇지만 기사도 정신에 따르면 기사는...
기사도 정신? 네 기사 훈련 수업료는 지금 누가 대고 있냐?
아버지께서요.
그럼 내 말을 들어야지.
우와, 드래곤이 이의 요정 얘기를 진짜로 믿다니 재밌다.
그러게, 페퍼. 거짓말인데 어쩌지?
좋은 뜻에서 한 거짓말인데 뭐.
드래곤은 날 믿었어. 내 명예를 걸고 맹세했거든.
그럼 드래곤한테 선물을 해줘. 그럼 해결되잖아.
제인, 너 왜 이의 요정이 시키는 대로 안 하는 거야?
어? 아, 무슨 소리야?
빠진 이는 베개 밑에 놔둬야 요정이 알잖아. 아무데나 굴러다니게 놔두면 어떡하냐 이 말씀이야.
아, 맞다. 듣고 보니 맞는 말이야. 어때? 됐지? 이제 너도 집에 가서 좀 자.
잠이 안 와. 너무 기대돼.
양 백 마리만 세봐. 금방 잠들걸.
아, 그래. 양 백 마리. 음, 그런데 어떻게 시작하지?
매.
한 마리. 그렇지. 알았다.
드래곤 선물 준비는 잘 돼가?
아직 색이 너무 어두워.
헉, 은 광택제가 있잖아. 아마 부엌 어딘가 있을 거야.
잘됐다.
드래곤이 네 선물 받고 어떤 표정 지을지 정말 궁금하다. <laughs>
아, 아! 제인, 제인! 요정이 무슨 선물 주고 갔어?
아, 드래곤 지금 몇 신 줄이나 아니?
선물 받을 시간! 선물, 선물, 선물!
선물은 선물이고 잠은 자야지. 어? 잠깐만, 네 이빨! 이빨이 없잖아!
당연하지. 대신 선물을 두고 가니까 빨리 선물 줘.
아, 진짜 예쁘다.
정말 마음에 들어. 근데 이게 뭐야?
보면 몰라. 반지잖아. 용 반지. 예.
내가 삼백 년 동안 살면서 이렇게 멋진 선물은 처음 받아봐. 건터는 정말 최고의 요정이야.
건터?
어, 사실은 내가 너무 흥분돼서 잠을 못 잤거든.
아, 그럼 건터가 여기 왔었어?
네 방에서 내 이빨 갖고 가던데. 진짜 놀랐지. 상상도 못했어. 공주님 말로는 요정은 날개도 있고 딸랑딸랑 소리도 낸다고 하던데.
건터짓이군.
발놀림이 너무 무겁잖아, 건터. 예.
죄송해요, 기사님.
예.
어제 잠을 좀 설쳤거든요. 아, 아.
아직도 졸립냐? 네 아버지가 너한테 거는 기대가 얼마나 큰지 몰라?
어? 저희 아버지는 원래 기대하는 게 많아요.
그게 싫으면 가서 낮잠이나 자. 여기서 이러지 말고.
하, 하.
건터 잠 깨우는 건 저한테 맡겨주세요.
아, 할 테면 해봐라. 하긴 네 상대도 안 될 녀석이지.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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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어?
네가 그런 인간인지 몰랐어.
어, 아우.
이해 요정. 하, 빨리 훔쳐간 걸 내놓으시지.
뭘 내놓아?
이빨! 네가 훔쳐간 드래곤 이빨 말이야. 남의 물건에 손을 대다니 넌 기사도 아니야.
나한테 잘난 척하지 마.
이, 이 도둑! 드래곤 이빨이 나쁜 사람 손에 들어가면 위험하단 거 몰라?
그만해. 드래곤 이빨 따위를 왜 나한테 와서 찾아? 어?
좋은 아침이야, 얘 요정.
어? 어?
고! 아하, 네가 준 선물 정말 잘 받았어. 반지에 빛이 반사되니까 양들도 눈부신지 꼼짝 못하더라.
둘 다 왜 이래? 누구 보고 요정이래?
내가 어제 봤어.
건터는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 자기가 요정인 걸 들키면 큰일 나거든. 요정한테도 우리 기사처럼 행동 수칙 같은 게 있지.
아, 이제 알겠다. 걱정하지 마, 요정. 네 비밀은 나만 아니까. 아니, 나랑 제인이랑. 아, 참 양치기도 알아.
제발 그만들 좀 해.
근데 이빨들은 다 어디다 둬? 공주님 말로는 그걸로 목걸이를 만든다던데 진짜야? 구경 좀 할 수 있나?
사과다. 음.
마음껏 드셔도 돼요, 공주님. 깨끗이 씻은 거예요.
근데 베어물 수가 없어. 봐, 이가 막 흔들려.
그럼 페퍼가 사과잼 만들면 드세요.
예!
아, 사과다. 아, 잘됐다. 아, 배고파.
안 돼! 전부 다 사과잼 만들 거야.
어, 어, 죄송해요. 도망치다 보니까 배가 고파서.
도망은 왜?
어? <laughs>
어, 거기 있네. 놓칠 뻔했잖아, 건터.
제발 그만.
이의 요정 기다려!
건토가 이의 요정이라니 그게 진짜야?
그렇대요. 참, 이거 어디 가서 말하지 마세요. 우리 둘만 아는 거예요. 그리고 레이크도, 제인도, 아 참, 양치기도.
근데 날개는 어딨어?
그러니까요. 기다려보세요. 날개는 어디 달렸니, 건터? 다른 요정들은 어딨어? 투명해서 안 보여?
제인, 제인, 제발 네 용 좀 말려줘.
그래주지. 단 용 이빨만 내놓으면.
지금은 없어. 찾아오고 싶어도 사정이 좀 복잡해.
끝까지 이러기야? 드래곤! 여기야!
어, 제발. 어.
이 요정 건터, 공주님이 네 날개가 어디 달렸는지 궁금하시대.
공주님한테도 말했어?
오, 어, 어, 비밀 맞다. 아이고, 미안.
그만해! 못 참겠어. 그건 비밀이 아니라 거짓말이야.
거짓말?
그래, 거짓말. 바보 같은 거짓말. 세상엔 이의 요정 같은 거 없다고. 제인이 지어낸 얘기야.
그 말 취소해. 제인은 절대로 거짓말 같은 거 안 해. 맞지, 제인?
아, 저기 그게 있지. 아, 지어낸 얘긴 맞지만 거짓말은 아니야, 사실.
제인?
선의의 거짓말이야. 나쁜 거짓말과는 달라.
허, 그래? 어떻게 다른지 말해보셔.
아, 드래곤! 난 네가 선물을 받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을 뿐이야. 우린 어, 어, 미안해.
그랬군.
미안해! 드래곤, 잠깐만! 어, 미안해.
드래곤, 잠깐 들어가도 돼? 네 반지 다시 갖고 왔어. 어? 있잖아, 이건 네가 오해한 거야. 내가 거짓말하는 거 봤니? 한 번도 없었잖아. 이번에 그랬던 건 다...
날 위해서다?
그래, 겨우 이런 일로 삐칠 거야? 드래곤, 우리 우정이 이 정도...
우정? 지금 나랑 장난해?
아니, 그럴 리가. 사실대로 말하려고 했는데 공주님 때문에...
하!
아, 물론 내가 만든 얘기긴 하지만 어쩌면 진짜 이의 요정이 어딘가 있을지도 모르잖아.
거짓말쟁이, 거짓말, 거짓말쟁이!
분명히 있을 거야. 내 눈으로 직접 본 건 아니지만 말이야.
글쎄, 진짜 엄청난 선물을 받으면 또 믿어줄 수도 있지. 어, 그래. 내가 쓸 만큼 커다랗고 화려한 왕관을 베개 밑에 선물로 남겨두면 믿을 것도 같고.
너 베개도 베고자 하니?
베개, 그러니까 바위. 척하면 착, 몰라? 이젠 빨리 나가.
아버지, 드릴 말씀이 있어요.
나중에 해라. 바쁘게 일하는 거 안 보이냐?
근데 제가 기사도 정신에 관한 책을 읽었는데요. 저...
어, 아이반 기사, 마침 기다리고 있었소이다.
아, 나도 한달음에 달려왔어. 전결을 받고선 어찌나 궁금하던지. 그래, 새로 나온 무기가 어떤 건지 얼른 좀 봅시다.
세상에서 가장 튼튼한 칼과 창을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뭔지 알고 계시오?
그야 용의 이빨이지. 아니, 그걸 구한 거요?
드래곤이 쓸 왕관을 만들라고? 그게 다야?
아니.
그렇겠지.
굉장히 화려한 왕관이어야 돼.
그리고?
그리고 오늘 밤까지 꼭 필요해. 혹시 가능하겠니?
보통 사람은 못하겠지만 스미씨의 손은 녹슨 고철도 칼로 만드는 기적에, 그러니까 마뭐 아니 뭐 하여튼 잘 만든다고. <laughs>
이 큰 촛대로 왕관 테두리를 만들면 드래곤 머리에 맞겠다. 그리고 가장자리에 이것들을 붙이면. 근데 드래곤한테 왕관이 왜 필요하니?
얘기하자면 길어, 스미씨.
속고 속이다 신뢰가 무너진 길고 비극적인 얘기지. 아주 제인다운 얘기야.
오늘 이의 요정을 진짜로 봤어요, 아버님.
정말이냐, 공주? <laughs> 정말 좋았겠구나.
요정이 누군지 궁금하시죠?
당연히 궁금하지.
근데 말하면 안 돼요. 비밀이거든요.
나도 궁금하구나.
아, 부르셨습니까, 폐하?
잘 자거라, 우리 귀여운 말괄량이.
요정이 누군지 아버님한테만 알려줄까? 뭐? 너도 나처럼 이가 흔들린단 말이야? 흔들려? 흔들려? 헉! 내 이! <laughs>
왜 그러세요, 공주님?
어, 아니에요. 음.
아, 요정 노릇하기 정말 힘드네.
쉿. 잠귀가 밝아. 이제부턴 좀 어려울 거야.
이렇게 큰 쇳덩어리를 끌고 오는 건 쉬웠고.
드래곤 베개 밑에 넣는 거에 비하면 그렇지.
드래곤이 베개 두 배?
큰 바위야 그냥. 문제는 이걸 드래곤 머리 밑에 밀어 넣어야 한다는 거야.
야, 어. 아, 그렇지. 양 한 마리. 세 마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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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왜 갑자기 양이 안 울지?
매, 매, 매.
음, 음, 좋았어.
달리아 공주, 이의 요정이 왔다 갔어. 어떤 선물 받아갈게. 예쁜 목걸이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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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건터!
고맙다, 제인.
무슨, 내가 더 고맙지.
뭐가?
그 이빨 진짜 소중한 거였거든.
내 명예도 마찬가지야.
간타!
네, 기사님.
넌 오늘부터 일주일 내내 강훈련이다. 너 때문에 네 아버지가 지금 난리도 아니야. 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
제인, 제인! 폐하랑 왕비마마께서 궁궐로 빨리 들어오라고 하셔.
부르셨습니까?
<laughs> 이것 봐, 제인. 이의 요정이 내 베개 밑에 두고 갔어. 제인이 말한 대로야.
우와, 정말 너무너무 예쁜 목걸이네요, 공주님.
고마워. 페퍼랑 레이크한테도 자랑해야지. 사과도 와삭와삭 베어먹고. <laughs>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불렀노라, 제인.
고맙다니요?
공주를 위해서 이의 요정이 돼줬잖아.
우린 공주이가 빠졌는지도 몰랐어. 선물 생각도 못했지.
아, 그치만 저도 몰랐는거려.
아니, 목걸이를 갖다 둔 사람이 우리도 아니고 또 제인도 아니면 대체 누가...
어?
진짜 이의 요정이 왔겠죠? 요정이 아니면 누가 저한테 이런 걸 줬겠어요?
정말 멋지다. 요정이 진짜 널 좋아하나 봐, 드래곤.
나도 요정이 좋은데. 양 울음소리는 연습 좀 더 해야겠더라.
드래곤!
아하.
<laughs>